영국에서 물 건너온 찐 영국인
Welcome to England.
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
진짜 영국식 영어.
철가루 김성현 님이 의뢰주신 사연입니다. 얼마 전 혼자 근처 식당에 순댓국을 먹으러 갔는데요. 와, 진짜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마침 점심시간도 지나 손님이 저밖에 없어서인지 사장님이 다가오시더라고요.
아, 어, 맛은 어때요? 뭐 좀 필요한 거 더 없나요? 김치 더 줄까?
아, 엄청 친절하게 대해주시길래
오, 와, 감사합니다. 근데 사장님, 순댓국이 너무 맛있네요. 국물이 끝내줘요.
라고 하니까 사장님이 어찌나 좋아하시던지요. 외국에 나가서도 이 표현 쓸 수 있겠죠. 피터쌤, 영국식 영어로 국물이 끝내줘요 는 뭔가요? 최형숙님이 절친 딸내미가 결혼하기 전에 양가 상견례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덜덜 떠는 친구한테 제 경험을 얘기해주면서 안심을 시켰어요. 피터쌤, 영국에도 결혼하기 전에 양가 상견례를 하는지요? 피터, good morning, how are you today?
Good morning. Very well, thank you. 아, 뭐 공식적인 이런 거 없어요. 이런 이름도 없어요.
음.
뭐 상견례.
오.
근데 당연히 결혼식 전에 언젠가 부모끼리가 만나죠. 그런 자리 만들지만 이런 뭐 몇 개월 전에 해야 된다, 이런 장소 해야 된다, 이런 거 되게 없어요.
그쵸. 뭐, each parent's meeting before they are getting married. 뭐 이런 게 없어요?
<laughs> 그쵸. 그냥 풀어서 그렇게 얘기하고
결혼하기 전에 양쪽 부모님들이 만나는 데이 뭐 이런 게.
주로 그냥 집으로 놀러 오- 오라고 하든지 뭐 동거하는 사람들이 더 많으니까.
아니면 이런 말을 하겠죠. 니네도 그래도 결혼하기 전에 내가 니네 부모님도 한번 만나고 식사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 That's a good idea. 뭐 전화하고 우리 엄마는 이때 이때가 좋다는데 뭐 이렇게 할 수 있죠.
<laughs> 그쵸. 그냥 let's get our parents together. Get our parents together.
아, 그런 식으로.
네네네. 그래서
막 우리는 막 한정식집 잡고 막 호텔 막 잡고 이러거든요.
그러니까요. 하고 되게 신기하게 저도 처제 결혼한 남편 그쪽 부모도 만나고 그 상견례도 제까지 참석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도 가요.
너무 생뚱맞았어요.
어, 누나 아니야, 누나도 가고.
나는 왜?
저 근데 식당 갔는데 누가 인사하는데 뭐 부모 부모들끼리 하는데 형부 처제 다 와 있고 이렇게 막 한 열대여섯 명 먹더라고요.
예. 네. 너무 신기했어요. 그런 자리 조금 비슷한 거 결혼식 전날에 리허설을 많이 해요.
오히려.
그 웨딩 리셉션 그때 많은 사촌들까지 동생들까지 그 그건 재밌어요.
어. 음.
네네.
네네. 우리도 또 리허설 할 때도 있어요.
아, 진짜요?
음흠.
오케이. 네네네.
야야야. 피터, 오늘 진영영이 야, 이거 영국 이런 표현이 있을까요, 여러분?
네.
국물이 끝내줘요.
음.
예전에 우리 뭐 그 김현주라는 배우가 했던 광고가 완전 화제가 돼서 그 약간 뜨끈뜨끈 우동 국물 맞나요?
네. 아.
먹고 국물이 진짜 국물 한 숟갈 딱 먹, 넘기고 끝내줘야 하는데 거의 이제 유행어처럼 돼서 그래서 우리 라면 먹을 때도 뭐 순댓국 먹을 때도 어, 진짜 국물이 끝내준다.
네. 아, 꿀떡. 아, 진짜요? 그래서 이 표현이 있어요.
진짜 국물이 좋을 때 우리가 끝내준다는 말 쓰거든요.
아. 그쵸, 그쵸. 근데 영국에 하고 외국 서양식 생각하면 국물보다 거의 다 숲이잖아요. 그래서 따로 이렇게 구분 잘 안 하긴 해요.
어, 그, 그래도 저도 일단 soup까지는 했어요.
국물하고 뭐 건더기 이런 식으로.
Soup is,
그러니까 틀렸죠. 네.
soup is awesome.
네. <laughs> Soup is awesome. 근데 진짜 soup하고 국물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국물 단어 영어로 있어요. 있긴 있어요.
국물이 단어로 영어로 있다고요?
네네네. 아마 들어본 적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국물이 영어로 단어가 있다고요?
예. 왜냐하면 soup은 진짜 그 통째를 뜻해요.
어? 우리 습, 그죠? 우리 습이잖아요. 어,
아, 그렇죠. 한국에 아예 따로 있는데 솔직히 국 자체가 soup라고 할 수 있죠.
어, 그렇죠, 그렇죠.
국. 그래서 뭐 mushroom soup, chicken soup 이런 식으로. 근데 국물 단어 있어요.
국 혹시 B R O T H broth라고 하나요? 아니면 C S T O C K stock이라고 하나요?
오! Stock랑은 또 조금 달라요. Stock은 soup 아니면 국 만들기 위해서 먼지 먼저 끓이는 뭐 고기, 그렇죠?
육수, stock은 stock은 여러분 S T O C K 육수 외워두세요.
육수 맞아요. 육수.
그 다음에 B R O T H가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맑은 국물들, 그죠?
오케이.
Chicken broth, 닭고기 우려낸 국물, 설렁탕 국물들.
Broth, broth. 네, 그렇죠.
그러면 broth, broth, B R O T H, broth is great.
맞아요. <laughs> It's great. 훌륭해요. 뭐 끝내줘. It's not wrong. 틀리진 않지만 진짜 영국 스타일로.
아, 영국식도 그거 해야지. 제가 여러분 delicious 말고 제가 그때 그 빨강머리 애니 쓰는 편이라고 했잖아요.
Oh, oh, oh. 오케이.
Broth is scrumptious.
Scrumptious. 이거는 진짜 영국식 백 점.
Broth is scrumptious.
백 점 만점에 백 점이지만 또 준비한 거 아니에요.
어허.
저 예전에 가져왔잖아요.
아.
이거는 약간 신이랑 관련된 표현이에요.
신가. Bruce Almighty.
<laughs> 그 영화 이름 하면 돼요.
<laughs> 짐 캐리 나왔던 Bruce Almighty. I got the power. Bruce Almighty.
No, no. 어, 다 좋았지만 scrumptious.
Broth is a broth is 신이 들어가니까 broth is oh my God.
Oh, oh my god. 그렇게 표현할 수는 있어요. 좋아요. 네, 근데
피터가 준비한 오늘의 표현은요.
The broth is absolutely divine.
아, 여러분 absolutely 들어갈 때 진짜 영국분 같죠? 자, one more time please.
The broth is absolutely divine.
자, the broth 아까 국물까지 표현인데 여러분 absolutely 많이 들어봤죠? 근데 divine, divine 스펠링 먼저 물어보자.
네.
Divine 스펠링?
D I V I N E, divine.
Divine 이게 무슨 뜻이죠?
네, 원래 divine은 뭐 신의, 신성한 이런 뜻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그 맥락을 이어서 음식이 진짜 신이 만든 것처럼 맛있다. 그러면 그렇죠.
신이 내린.
그러면 it's divine.
It's a divine.
네, 이거는 진짜 약간 영국 상류층들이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Oh, it's divine.
Higher class, royal class.
그렇죠. 네. 그래서 absolutely는 진짜 강조하고 싶을 때 아무 때나 넣으면 돼요.
그쵸. 아, absolutely 너무 많이 쓰죠.
맞아요. 네.
키라 나이틀리 그 영국 영화 그거 보면 저기 저기 그 저기 어 맞아요, 그거요.
어. Pride and Prejudice 아니고 아닌가? 아, 네네. 그렇죠.
어 거기도 보면 it's absolutely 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언제나 쓸 수 있고 이거 진짜 하면 조금 더 원어민 같아요.
Absolutely. 완전히 무조건.
네.
Absol, 아, 여러분 absolutely 꼭 넣으시고 divine 이거는 그러면 fish and chips 먹을 때도 해도 돼요. Wow, this fish and chips is divine.
아, 좀 어려워요. 피쉬앤칩스는 너무 서민 음식이라서 그렇게 맛있는 적 저는 인생에서 본 적 없어요.
아,
네. 조금 뭐 French cuisine 아니면 진짜 맛있는 한식 그럴 때 쓸 수 있는 영국 음식에 적합하진 않아요.
I got it.
미안해요. 네.
자, 근데 오늘 여러분 어, 덕분에 아까 제가 우리 여러분 습 다르고요. 그리고 아까 육수는 S T O C K stock.
어, 좋아요.
여러분 그래서 chicken stock 하는 게 그 육수 내는 거니까 chicken stock, stock 외우고 오늘은 여러분 국물이란 단어를 꼭 외우시고 바라겠습니다.
Stock. 맞아요. 맞아요.
국물 스펠링은요?
B R O T H broth.
Broth, broth.
Broth.
자, 자 그렇다면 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 김성현 님이 의뢰주신 영국식 표현 국물이 끝내줘요. 어떻게 한다고요?
The dang is absolutely divine. <laughs>
땡에 들어가잖아. 샵 일공칠칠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고릴라는 <laughs> 무료입니다. 피터 오늘도 즐겁고 우린 다음 주에 또 만나요.
Have an absolutely great day.